손 펜싱은 어때?
아, 아, 놀랐어요 지금요.
손 펜싱은 어때?
그것도 이기기가 힘들어 진짜로. 어.
나부터 해 그럼. 아우 빨리 하고 좀 쉬게. 아우.
농구할 때 너무 야 방금 야 장훈아 웃기기는 진짜 웃기다.
자, 묻히는 시간도 제한 있습니다. 삼십 초 안에 빨리 묻혀야 됩니다. 근데 이거 씻을 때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한 명은 기분 상한 사람 오겠는데.
그렇죠.
어?
내가 이십 년을 이걸 했어.
아, 형, 그거는 형 얼굴 칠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저는 이제 스텝으로 녹이니까. 스텝으로 녹이. 펜싱의 기본 스텝이 있거든요. 이렇게 탁 치고.
시,
펜, 펜싱 기본이라고요?
입, 코, 눈. 입, 코, 눈.
자, 인사 한번 하고. 여기서.
띠기딥 띠기딥.
왼손 쓰면 안 돼요.
띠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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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기립.
오, 오 날렵하네.
얼굴이 맞는다고?
오, 방어 좋고. 오, 오.
어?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눈 찔렸네.
나 눈 되게 찔렸어.
이거 써니, 써니 이거 한다고?
가뜩이나 저기 검정 눈동자가 없었는데 고마워요. 와, 형 진짜 거지 됐는데?
난 내 얼굴이 안 보여서.
제가 공격적으로 갈게요.
어우, 빠르다.
어, 마구, 마구. 그렇지! 그러면 승리 승리야?
그렇죠.
아. 남자 팬들 이십만 명. 미안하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참 그 졸렬하게 많이도 묻혔다 진짜.
자, 손 내고 손 앞으로 딱 대고.
알레! 알레! 저 잠깐만, 저 그, 저, 휘, 휘! 알레! 저 잠깐만, 저 그, 저, 휘, 휘!
야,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
기합, 기합으로 이렇게.
나 놀래가지고 기빨렸어. 기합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 어, 그러더라고. 그래서. 자, 제삼 경기 희철 써니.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겨야 돼.
희철 이거는 세게 나가, 손이 너무 나가.
이겨야 돼.
써니의 저 귀여운 얼굴에.
오빠. 잘 잘해.
레.
내가 네 속눈썹 떼어줄게.
아, 하지 마.
레. 아래.
속눈썹 제대로 떼어줄게 내가.
하지 마.
내가 이거 진 사람 회사 나가는 거야.
아이, 왜 그래?
퇴사야 퇴사.
아래. 와.
그렇지.
스텝 위!
어, 얄미워.
선생님 조카만 아니었으면 진짜 내가, 내가 일부러 손가락도 두 개만 묻혔는데 진짜 여기까지 찍으려다가 아 그래 선생님이 보시겠지 해서 손가락 접었는데.
야, 세계
체크 좀 해주세요. 이긴 사람. 이긴 분들 체크 좀 해주세요.
야, 장훈이랑 호동형도 볼만하겠어.
볼만하죠. 사실 양쪽 글러브를 끼고 둘이 싸우는 게 더 재밌는데.
난리 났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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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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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장훈아. 난 어때 이벤트?
사실 그게 시청자분들도 더 이벤트로.
어.
이벤트로. 블랙! 알레! 오! 알레! 오! 알레! 오! 알레! 어!
왜 어떻게 됐어?
알레! 어!
왜 어떻게 됐어?
알레! 어!
왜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이겼잖아.
아, 너무 졌잖아.
뭐야 이거?
아니, 팔이.
호동이 졌어?
졌어요, 졌어요.
아니, 팔이 너무 짧아.
팔이 너무 짧아.
아니 왜 안 피해요?
이 말이 되네 이게. 아니 말이 돼 이게. 야, 형이 말이 돼. 아무
근데 나 팔, 나 팔 그렇게 안 길어.
팔 길어.
키에 비해서.
아니 그 순간적으로 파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쨌든 우승!
키에 비해서.
자, 제 자, 준결승 사 강전입니다.
야, 이제 사 강이에요, 사 강. 승희도 만만치 않은데 아니, 경훈이도 뭐가 있어.
키가 칠십 센티미터.
저 그런 거 자제해 주세요.
네.
네. 자, 빅매치입니다.
아, 경훈이 기대돼.
시.
사자호! 사자호! 사자호!
너무 빨라가지고.
저 얼굴 칠해진 거 보세요. 자,
아니, 사자후가 안 먹힌 사람
여기, 여기, 여기.
너 돌아봐. 저쪽 보여주세요. 어, 보게. 아.
뒤, 뒤에 완전.
정확하게 득점했습니다.
사자호!
와, 잘한다.
써니 빠르다, 승리가.
와, 때려주세요.
빅게임이야.
와, 빅게임이다.
자, 자, 쉽게 갈 수 없어.
어, 좋다. 써니야, 좋아.
밑으로만, 밑으로, 자, 밑으로만, 밑으로, 자, 밑으로 밑으로 파고들면 못, 왜냐면 밑으로 못, 못 내려 쉽게.
하고 들어.
못 내려 쉽게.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이고.
써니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냥 코에 찍어주세요. 코에.
많이 숙이면 돼,
코에 찍어주세요. 코에.
코죠.
형 그냥 얼굴에 범벅을 시켜버려 그냥.
정, 정, 정신 차려.
써니 보고 가, 보고.
이겼어.
아유.
생각보다 재미없네.
써니 승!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살려?
그러니까.
준결승. 여기서 이긴 사람이 이제 앤디 형이랑. 형 얼굴 아주 범벅을 시켜줘.
수근아, 네가 뭐 지킬 이미지가 뭐 있는데 그냥 제대로 해.
어.
이에다가 앞니에다 하나 칠해주고 코에다가 칠해서 웃을 때 되게 웃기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주겠습니다. 예.
지킬 이미지는 없는데 이수근도 에스엠 소속.
뭐 선생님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수만, 이수근 제 작은 아버지입니다. 삼촌보다는 제가 약간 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시작!
머리를 숙여, 써니! 써니 머리를 숙여, 머리를 숙여, 머리를 숙여. 품으로, 품으로 들어가서 머리를 숙이고.
제대로 형. 빨리 빨리 범벅 범벅.
저기 저기요.
이게 웃겨. 이게 웃겨. 이게 웃겨.
묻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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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었어.
이빨에 야 이에 묻었다 진짜. 이에 묻었는데?
어떡해. 어, 진짜 이빨에 묻었어.
야 써니야 너 거울 안 봐봐.
써니 예뻐 예쁘게 했어 오빠가.
아 진짜 잘한다 근데 오빠.
어 진짜 잘한다.
와 이거 잡, 잡혔어요? 호동이 형 나한테 진행해 결승전. 진행하라고.
진행해야 될 거 아니야. 진행해 결승전. 진행하라고.
그럼 출연료 바꿔 나랑. 어차피 형 하는 것도 없으니까. 어차피 형 하는 것도 없으니까. 자, 손펜싱 전문가 프로 신화의 앤디 그리고 에스엠 소속이지만 곧 쫓겨나게 될 것 같은 이수근. 자, 자리로 해주시고 결승전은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
펜싱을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그럼요. 지저분하게 가지 않고 공격적으로 딱.
야, 이거 뭐, 대나무 숲에서 고수들이 싸우는 느낌이에요.
귀여웠어.
너무 웃겼어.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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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고수의 대결.
다섯, 자.
오, 오. 오, 오,
오. 어, 어. 자, 자리 안 내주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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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첩해. 오! 자, 잠깐, 잠깐, 보시.
야, 이거 반칙 아니에요?
아니, 아니, 지금 좀 전에 좀 전에 앤디, 앤디 손 손만 폈으면 닿는데.
넘어졌습니까? 경고 아니에요? 쓰러지면 경고 아니에요, 이거는? 그지?
잠깐, 일단 얼굴에 안 묻었어요.
오, 둘 다 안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
아니, 심판 경고를 줘야죠.
둘 다 안 묻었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진짜 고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발을 밟혔어요.
펜싱에서 넘어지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넘겨. 자, 박수. 자, 박수 치라, 빨리 박수 치라. 박수 치라. 내가 정확히 스타킹 강호동식으로 해줄게. 야, 박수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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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라, 웃어라.
웃어라.
박수 치라, 박수 치라. 하, 자, 경기 재개 시작.
아, 자, 결승전.
야.
결승전.
오, 오.
아주 작전.
오, 진짜 빠, 오.
아, 아, 아,
아, 지금.
오, 아깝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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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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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겼어? 와,
앤디! 일 판, 첫 판, 앤디 승!
야, 어떻게?
우와, 신났어!
아, 앤디 진짜 앤디 빠르다.
진짜 빠르다.
진짜
자, 일 분간, 일 분간 휴식. 자, 지우고.
뭐야, 삼 판 양승이야?
어. 경훈이, 우리 앤디 쪽도.
자, 지금 수근이 약간.
호동이 형. 나와서 힘도 좀 주세요.
날, 날 가러.
무기점검, 무기점검. 어, 어떡해.
거기 들어가봐.
새끼랑 엄지까지 다 찍어봐.
됐어, 됐어.
야, 수근이한테 이기 어려운데, 수근이 빨라가지고.
파이팅! 파이팅!
라운드 two.
라운드 two. 라운드 라운드 걸.
자,
아, 야, 야, 저 써니 얼굴 다 안 닦였어. 야, 저 써니 얼굴 다 안 닦였어. 써니야, 써니야, 써니 앉아 있어.
미안, 미안.
어. 라운드 거리.
아, 미안, 미안. 깜빡했다.
Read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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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진짜
내가 먼저 확실히 빨랐어요. 자, 카메라 해보세요. 예.
자, 그리고 양이 많아.
자, 카메라 해보세요.
어, 수근이 형!
아, 수근이.
어, 수근이 형.
판정 정확하게 해주세요.
진짜 수근이 형. 이수근. 라운드 two, 이수근 승!
와!
아주 깔끔하지네.
자, 자 마지막, 판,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라운드 three. Ready, 자,
잠깐, 잠깐. 자, 이거 공정하게, 공정하게 해줘야 돼, 희철 씨.
금, 금. 자, 라운드 three.
네, 정확하게. 잠깐, 잠깐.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발 좀만 뒤로. 네, 정확하게. 자, 정확하게.
세 분 한 프레임에 걸리시면 좀 힘들 것 같은데.
네, 정확하게. 딱 이상, 딱 정, 정중앙.
네?
됐어요, 됐어요. 딱 정중앙.
아, 알겠어.
정중앙.
알겠습니다. 상민이 형한테 뭐라 그러지 마. 그래, 좋게 얘기해.
아유, 그렇게 정확히 사시는 분이.
갈게요.
그렇게 정확히 사시는 분이.
갈게요. 라운드 three. Ready, go!
야, 야.
그렇지, 그래, 오케이. 제대로 보자.
천천히, 천천히 이제 호흡을 가다듬고 이제. 자, 자.
눈을 감으면 안 돼. 계속해서 보고 있어야 돼. 상대방 보고 있어야 돼.
오! 오!
와!
오, 지금 앤디 형이 유리해요, 약간.
야, 수근이 쟤 보통이 아니야.
보고 있으니까. 어.
아!
보고 있으니까. 어.
아! 잠깐! 이거 옷에 붙였다.
잠깐,
잠깐!
잠깐! 근데 안 묻었어, 둘 다.
근데 근데
둘 다 안 묻었어. 둘 다 안 묻었어.
맞았는데 맞아 안 묻었어, 안 묻었어. 맞았는데 안 묻었어.
안 묻었어요, 지금.
다시 해야 돼.
우와.
어, 안 묻었어.
중요한 건.
와, 대박이다.
아, 야.
자, Ready,
자.
야, 제가 저 고수들끼리.
아니, 수근이가 팔이 짧은데도 저, 저 정도면.
앤디가 빠르니까.
네.
어, 앤디 형 정말 민첩하시다.
손이 길거든. 자, 지금 이수근 선수. 아, 야, 이수근 선수. 아, 야, 이수근 선수. 야, 허를 찔렀는데. 자.
아니지, 저렇게 그냥 공격으로 상대방 컨디션을 지금 적응하는 거죠.
오!
그렇죠, 그렇죠.
위험해, 위험해. 아! 오! 위험해, 위험해. 아! 묻었나요? 잠깐만, 이마 묻었나요? 이마 묻었나요? 아, 묻었어. 야, 묻었어, 묻었어.
아, 아, 인정하기 싫어가지고. 개운하지 않았는데.
아,
개운하지 않았어.
와, 나 이길 줄 알았어.
자, 이수근 패.
훈훈했어, 훈훈했어.
You win. 자, 우리 앤디, 앤디 형의 승리.
아, 훈훈했어.
정정당당했어.
정정당당.
정정당당 코리아. 자.
아니, 항상 세계의 대결은 이기니까.